Everybody there.
아,
정찬형님의 발코 대
아우, 잘 따라갔습니다. 오, 첫 공격 좋았죠. 아주 깔끔하게. 자, 평균 나이 30대 대 50대. 우리 넘어차기의 달인. 우와, 나이스. 나이스 공격. 멋집니다. 아, 기가 막혔다. 야, 이건 받을 수가 없다. 와. 아, 자존심 대결입니다, 이거. 야. 아, 이거 실수했어요. 뭡니까, 이거. 아, 이럴 때가 아닌데요. 이럴 때가 아닌데. 자, 서브는 안정적으로 주시고. 자. 아, 오늘 발코 매섭게 들어갑니다. 아니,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아, 깔끔하다. 잘 뛰었어. 와, 연타. 앞라인 잘 맞습니다. 아, 이번에. 나이스. 자, 넘어차기. 와, 나이스. 흔들렸죠? 자, 찬스볼 넘어옵니다. 찬스볼. 자, 찬스볼 세팅. 오, 이번엔 넘어 A킥. 앞라인 너무 잘 맞는데요. 오랜만에 송기주. 송기주 인사해. 오랜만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리시브 됐죠? 토스. 아, 이제 살살 적응하고 있어요. 자. 아, 이거 쉽지 않았죠? 그렇죠, 그렇죠. 아, 나이스, 나이스. 자, 4대4 동점. 비등비등 갑니다. 자, 아, 서브 실수 2개, 마린. 마린 서브 실수 2개. 뼈 아프죠? 연타. 아, 연타. 나이스 공격. 자, 비등비등 재밌습니다. 5대5.
아, 허벅지, 허벅지, 네터치, 네터치, 허벅지. 네터치. 네터치가 먼저죠. 허벅지가 두 번째. 나이스. 나이스 공격. 자, 오늘 처음 맞춰보는 세팅인데 잘 맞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 6대6. 발코차기, 발등차기. 이번엔 발등. 아, 까비, 까비. 아우, 바운드 높게. 와, 맞다, 좋습니다. 자, 뒤로 잘 뺐어요. 연타. 자, 점수 3점 차로 벌어집니다. 와, 기가 막힌, 기가 막힌, 아우, 추워가지고 기가 막힌 각이 나왔죠. 자, 두 개 차이 잡아야 됩니다. 두 개 차이. 자, 리시브 잘 왔죠. 잘 날리고. 아, 이번 잡았어요. 뒤에서 넘겨야죠. 안정적으로. 오케이. 아, 이제. 오, 연타! 나이스, 나이스. 자, 9대8 한 점 차. 좀 졌는데. 잘 받았어요. 자, 그냥 넘겨주고. 너무 낮았죠, 볼이. 아, 좋습니다. 자, 10대 8. 깔끔하죠? 아유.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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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웃입니다. 아웃이에요. 자, 10대 9. 한 점. 자. 야, 요거는 냉정하게 봤으면 약간 오버 같은데. 아. 어우. 나이스 공격.
자, 11대 10 한 점 차. 아우, 잡았다, 이번에. 좋아. 세컨 공격. 아. 자, 세터가 죽었고요. 자, 멀어요. 연타, 안축 연타. 자, 버텨주고 있어요. 뒤에서 버텨주고 있어요. 좋다. 아. 자, 플레이입니다. 플레이예요. 잘 뛰었다. 잘 뛰었다. 아우와! 살짝 아웃! 살짝 아웃입니다. 아주 살짝. 아, 연타. 재현아, 뛰어야지. 포기하면 안 되지. 12대 11, 한 점 차. 한 점 차가 지금 안 좁혀지고 있어요. 자! 아우! 아, 요거는 찬스볼이었는데. 자, 가자. 발코. 넘었다. 세팅. 아, 그래서 two. 아, B각. 아, 이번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한 번 더 세팅. 자, 19. 오, 투터치, 투터치. 자, 공이랑 상관없어요. 예.
오늘 새로운 기술 아닙니까?
넘어 브라질리언 킥, 그지? 어? 스탠딩 브라질이 아니라 넘어 브라질. 한국인 출신이라는 거. 어우. 왔어요. 요. 오, 가야죠, 가야죠. 강력하게. 안축차기. 나도 좋고, 나도 좋고. 아, 연타! 14대 13 하나만 더! 아, 왠지 모르게 형님들을 더 응원하게 되는 것은 뭘까요? 아, 자, 과연? 아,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아이. 자, round girl. 오케이. 아, round boy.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